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7시 뉴스 제주는 민선 8기 제주도정의 정책 과제를 살펴보는 기획 뉴스로 시작합니다.
이번 도정 과제에는 여성들의 안전한 삶과 성평등 문화를 만들기 위한 정책도 담겨 있는데요. 정책 실현을 위해 어떤 점을 보완해야 할지 안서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별을 통보한 여자친구를 사흘간 감금하고 폭행한 30대 남성. 이 사건을 비롯해 제주에선 해마다 100명 이상의 교제폭력범이 검거되고 있습니다. 제주 지역 안전 분야 성평등 지수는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13위로 최하위 수준. 민선 8기 도정이 성별로 인해 일어나는 젠더 폭력으로부터 안전한 제주를 만들겠다고 약속한 이유입니다. 범죄 예방형 도시를 설계하고 피해자 지원과 가해자 교정을 위한 통합 지원 체계를 구축. 여기에 피해자 지원 활동가의 안전까지 챙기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통합 지원 체계의 구체적인 구상이나 예산 계획이 제시돼 있지 않습니다.
종사자를 충원한다거나 아니면 공간을 마련한다거나 이런 게 다 돈이거든요. 그 과정에서 예산을 어떻게 마련하고 그리고 어떻게 현장에 반영할 건지는 전혀 안 나와 있어요.
오영훈 지사는 안전한 삶뿐만 아니라 성평등한 문화도 약속했는데 정책 발굴 과정에서 성평등 연구기관과 단체들이 한 목소리로 제시한 성평등 임금공시제가 빠져있다는 불만이 나옵니다. 노동자의 성별, 고용 형태별 임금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제도로 3년 전 서울시가 임금 격차 해소를 위해 국내 최초로 도입한 건데 경제활동은 전국 1위지만 소득 수준은 그에 못 미치는 제주 여성의 임금 실태를 짚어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공시가 되면 사람들이 이게 이 정도의 격차가 있는지를 인지를 하게 되고 이거를 점점 줄이기 위한 노력들을 구체적으로 해나갈 거란 말이죠.
전국에서 유일하게 이원화된 성평등 정책 담당 조직을 재정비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현 조직을 보면 2018년 민선 7기에 행정부 지사 직속 성평등 정책관 조직이 신설되면서 보건복지여성국 여성가족 청소년과와 양립하고 있는데 업무 분담 과정에서 기존 여성 능력 개발 업무가 빠진 사실이 지난해 제주여성가족연구원 조사로 드러났습니다. 성평등 정책관의 여성 친화 도시팀이, 여성가족 청소년과의 여성권익팀이 있지만 부서 간 칸막이가 있다 보니 통합적인 추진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거는 좀 이원화보다는 통합하고 또 지금 빠져있는 성평등 노동과 관련된 정책들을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2011년 광역자치단체 최초로 여성 친화도시로 지정된 제주. 민선 8기가 제시한 정책들이 여성 친화도시로 한 발 더 내딛는 길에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더욱 심도 있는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KBS 뉴스 안서연입니다.